여러분, 앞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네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느헤미야 삼 장에서는 성벽을 재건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들이 성문을 달고 성벽을 재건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뒤 이어 나오는 말씀에서는 그 다음에는 누가 지었고 그 다음에는 누가 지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이라는 표현이 스물여덟 번이나 삼 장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 그 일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몇 명의 귀족들이 이 일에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그들이 이 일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는 몇 가지가 있겠지만 그 이유의 요점은 자신들을 위해서 그렇게 안 한 겁니다. 그것은 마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늘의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나는 오늘 밭일을 해야 됩니다. 나는 오늘 소를 팔아야 됩니다. 나는 오늘 시집가고 장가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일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그들의 마음의 관심과 생각이 그 잔치를 준비한 하나님께 관심이 없고 오직 자신의 삶들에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 오직 자신들의 유익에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 성경에서는 이 일에 참여한 사람들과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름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으로 기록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싶습니까? 무엇보다 본문을 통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 이 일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 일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이 일에 참여한 사람들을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라고 표현했는데요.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왜 이 일을 함께 하도록 하셨는가 라고 했을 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고 우리가 함께 했다, 우리가 함께 무슨 일을 한다. 하나님이 이러한 상황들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어떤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을 합치고 있다를 하나님은 나타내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약속이 있다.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함께 이 일을 하도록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 먼저는 예루살렘으로 유다 백성들이 귀환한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봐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다시 돌아오도록 하실 것이다 약속하셨는데 이렇게 돌아오게 됐다. 역사적인 사건으로 보여주게 된 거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한 구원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이 일의 증거가 되는 역사이며 어떤 상황들인 겁니다. 느헤미야 시대 때만이 아니고 이스라엘 전체 역사가 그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사백 년 동안 종으로 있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가나안 땅을 주겠다 했던 그 약속으로 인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이미 살고 있던 사람들로 보자면 갑자기 나타난 사람들입니다. 가나안 사람들로 보자면 침략자들이 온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살다가 그 마음과 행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범죄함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그곳에서 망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던 그 백성들이 다시 귀환하게 되죠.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 보다 더 크고 넓게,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실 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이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백성들이 가나안에 나타나죠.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났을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받은 땅에서 범죄함으로 인해서 멸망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이처럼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자신은 죄가 없으시지만 자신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형벌을 받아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죽음에서, 죽음의 사망 권세에서 부활하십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하나의 역사적 사실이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이 무엇인지를 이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볼 때마다 개인적인 삶의 어떤 교훈을 얻기보다는, 아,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역사들이 있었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약속되어졌고 이루어질 것이고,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이미 이천 년 전에 이 약속이 성취되었구나의 증인으로 살게 하신 겁니다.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들로 구약의 성도들이 있었고 신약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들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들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고 우리들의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 내 존재에 대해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또 우리들의 사역들에 대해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타내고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는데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이 일의 증인으로 삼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볼 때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과 우리가 이 땅에 보냄받은 것이 무슨 상관이 있는지, 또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우리가 받는 고난과 박해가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인지, 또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현실과 상황 속에서 어떠한 의미인지를 늘 기억하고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교회와 성도가 자신들을 나타내려고 하는 모습들은 바로 이 중요한 존재 이유를 잊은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의 존재 이유는 예수님이 이 교회의 머리이시다. 우리는 그 머리로 하나가 된 주의 성도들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를 고백하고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함께 이루어나가도록 공동체를 이루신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교회 역사가 계속 존재하는 이유는 교회로 모인 사람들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피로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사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도 계속하여 존재하는 이유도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세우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교회의 존재 이유, 성도들의 존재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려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를 허락하시고 성도들을 허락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려고 하신 겁니다. 예수의 이름에 구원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이 땅에 나타내신 겁니다. 그것이 교회고 그것이 성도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썩지 아니할 말씀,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을 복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복음이 바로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우리들은 영원히 썩지 아니할 영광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의 존재 이유, 교회가 생겨나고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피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교회와 성도들은 늘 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주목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앞으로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교회 역사는 계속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썩지 아니할 씨로 시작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피로 시작된 교회와 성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 다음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사는 예수님이 이 안에 있는 우리들의 삶 속에 교회와 성도의 역사는 계속될 것입니다.